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기한 한자 공부, 오늘은 앵두나무 앵을 보겠습니다. 벚나무 앵이라고도 하죠. 앵월이란 단어에서 앵자가 되겠습니다. 네이버 사전에서는 앵월을 음력 삼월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즉 앵두나무 꽃, 이것을 앵화라고 합니다. 앵화는 음력 삼월에 피니까요. 그러면 앵두나무 앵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의 한자에서 나무목이 부수가 됩니다. 총 이십일 획입니다. 위의 한자를 하나씩 보겠습니다. 나무 목자 열여덟이죠. 그대로 쓰면 됩니다. 써보겠습니다. 십, 팔. 그리고 조개패가 보입니다. 뭐, 이, 팔로 쓰면 됩니다. 쓰는 순서는 다르지만 써보겠습니다. 뭐, 이, 팔. 하나 더 있습니다. 조개패죠. 이때 패패를 강하게 읽어서 한 글자로 줄이면 저는 빼로 봅니다. 빼. 그러면 목배가 되겠죠. 목배. 아래는 여자여가 있습니다. 여자열은 나, 선, 일로 쓰면 됩니다. 써보겠습니다. 니은 모양, 나, 선, 삐침별을 선으로 봅니다. 저는 일, 나선이를 여자여로 보는 것입니다. 그러면 목배녀가 되겠습니다. 목배녀. 발음을 하기 전에 앵두나무 앵의 글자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앵화, 앵두나무의 꽃이죠. 벚꽃도 가리킵니다. 앵순, 앵두처럼 고운 입술이죠. 앵실, 벚나무 열매죠. 버찌라고 합니다. 버찌가 검다고 해서 흑앵이라고도 합니다. 그리고 호도, 자도, 앵도는 도를 두로 바꿉니다. 복숭아 도가 사용된 것 단어들이죠. 이때는 호두, 자두, 앵두. 그런데 포도는 복숭아 도가 아닙니다. 그래서 그런지 포두라고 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십팔 세기경 모음 오가 우로 변화하는 과정에서 단어가 바뀌었다고 합니다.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앵두나무 앵자, 일본에서는 신자체로 이렇게 씁니다. 중국에서는 간체자로 이렇게 씁니다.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또 한 가지 더 보겠습니다. 신자체, 이것은 사쿠라라고 읽습니다. 일본말로. 여기에는 두 가지 뜻이 있습니다. 벚꽃을 가리키는 말이죠. 사쿠라. 그리고 또 하나, 다른 속셈으로 어떤 집단에 속한 사람입니다. 정치에서는 변절자라고도 합니다.
그리고 비풍초 똥팔삼이란 말이 있습니다. 화투놀이에서 가져올 패가 없을 때 버리는 패의 순서죠. 비, 단풍, 난초, 오동, 팔공산. 이때 사쿠라, 삼. 마지막에 버리게 되네요. 그리고 위에 한자에서 오른쪽 부분, 이것을 갓난아이 영이라고 합니다. 어린아이를 가리키는 것이죠. 그리고 윗부분 조개패자, 페페. 이것은 목치장 영입니다. 자개를 이어 깬 목치장이죠. 목 위에 조개를 두 개 얹어서 빙빙 돌리면 어린이에게는 놀이가 되겠죠. 이때 자개는 금조개 껍데기를 썰어낸 조각입니다. 금조개는 금빛 조개죠. 가구를 장식할 때 많이 씁니다. 그래서 자개농, 한때는 자개농이 인기가 많았습니다. 지금은 그렇게 인기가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위에 한자를 발음하기 전에 목배녀는 목이 빼어난 미녀, 이렇게 생각하시면 기억이 높아지겠습니다. 목배녀는 목이 아름답게 이쁜 여자는 앵두 같구나, 이런 생각을 가지고 발음하면 기억이 될 것 같습니다. 목배녀 목배녀 앵두나무 앵, 목배녀 목배녀 앵두나무 앵, 목배녀 목배녀 앵두나무 앵. 그러면 써보겠습니다. 모, 페페, 빼, 녀, 목배녀 앵두나무 앵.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